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KG 모빌리티에서 나온, 옛날엔 쌍용이었죠, 렉스턴 W라는 모델인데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현역까지도 계속 출시가 되고 있는 모델이고, 진짜 매니아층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가격 스펙트럼이 좀 너무 이렇게 다양한데, 뭐 저렴한 거는 뭐 400만 원에서 500만 원대까지도 있고, 비싼 모델들은 1000만 원 초반까지도 넘어가는 모델이 있고요. 이 차량은 이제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거쳤던 차량이에요. 이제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요 밑에 데이라이트가 좀 추가되면서 조금 블랙 색깔이랑 좀 더 어울리게 웅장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제가 렉스턴 영상이 몇 개가 있고 그리고 렉스턴을 많이 알선을 해봤지만, 지금 요게 빗방울이 조금 밖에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조금 지상으로 올라올 때 좀 빗물이 좀 맞았던 거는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, 역대급 정말 외관 컨디션하고 실내 컨디션 그리고 엔진 컨디션을 자랑합니다. 측면으로 넘어오면서 뭐 이쪽까지는 굉장히 지금 어디 한 군데라도 스크래치 같은 거는 딱히 안 보이고요. 이 밑에 크롬 몰딩까지도 물때 하나 없이 정말 관리를 정말 잘했어요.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트레드는 뒤에 한 50%에서 60% 정도 남았고, 생산 주기 한 번만 볼게요. 24년도 50번째 주에 생산 들어갔습니다. 주행거리가 조금 있으셨나 봐요. 작년에 50번째 주면 조금 하반기 정도일 텐데 생각보다 조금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안 남았고, 지금 후면부로 보시면 렉스턴 이렇게 있고, 지금 트렁크가 이제 SUV 차량들은 좀 중요하죠. 트렁크 매트까지 이렇게 깔려 있고, 당연히 시트 폴딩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적재함은 이제 뭐 차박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큰 짐을 실을 때는 충분한 공간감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이쪽 타이어도 보시면 똑같아요. 타이어 트레드는 진짜 비슷한 것 같고, 간혹가다 중고차들은 이제 타이어 트레드가 똑같은데 타이어 날짜가 틀린 경우도 있거든요. 요것도 동일합니다. 뒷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공간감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자가 직각 자세로 딱 앉았을 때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주먹 한 개에서 한 개 조금 반보다는 좀 작아요. 그 정도 느낌 나오고, 헤드룸 공간이 아무래도 SUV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량 외관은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 뭐 정말 컨디션이 정말 중고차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셔서, 제가 손본 거는 그냥 부분적인 뭐 스크래치 도장 작업했고 광택 이쁘게 했고, 지금 상단에 보시면 엔카 진단 스티커까지 붙어 있어요. 이 차량은 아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올량호 판정까지 받았습니다. 자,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 실내로 돌아와 봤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
지금 계기판 주행거리는 15만 9,224km 이렇게 주행거리가 타코미터에 찍혀 있고요. 그리고 지금 뭐 보시면 당연히 경고등 같은 건 있으면 안 되지만 당연히 없고요. 지금 내비게이션이 좀 아쉬워요. 제가 직접 이거 매입했을 때 전차주분이 이제 제가 물어봤는데 왜 이렇게 해놓으셨냐 물어보니까 원래 이게 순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나는 이게 좀 아래에서 보는 게 싫다. 그래서 오디오를 아예 새 걸로 그 중고로 갈고 이거를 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순정이 여기 더 들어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우선 차주분 전차주분 얘기고, 자, 아래쪽 보시면 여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뭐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가 있고, 밑에 이제 CD changer 들어가 있고, 밑에는 이제 공조기죠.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열선만 될 것 같은데 통풍 시트 되고 열선 시트도 됩니다. 열선으로 갈 때는 밑에가 빨강색으로 바뀌고 통풍 시트일 때는 파란불로 바뀌죠. 조수석도 동일할 거예요. 동일하네요. 어우, 바람 빨아들이는 소리가 어우 굉장히 좋네. 오, 시원해요. 그리고 요 밑에 쪽에는 이렇게 뭐 열리는 것 같지만 열리진 않는 수납 공간, 거치형 이런 게 있고, 그 밑에 쪽에 요 뒤쪽으로 와 보시면 이쪽에 이제 컵홀더 겸 해가지고 수납함이 요 위에도 조그맣게 하나 있고요. 여기 armrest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은 확실히 SUV답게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이쪽에 이제 핸들 열선이 있어가지고 겨울철에 좀 손이 시려우시면 핸들에 열선도 이렇게 나오시는데, 야, 핸들 지금 잠깐 보는데 핸들 새 거야, 새 거. 여기 요런데 조그마한 스크래치 하나 있는 거는 진짜 뭐 아쉽긴 한데 15만 킬로 탔고 지금 현재 한 나온 지 7년에서 8년 정도 지난 모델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 조수석 시트 한 번만 찍어봐줘. 여기 밑에. 진짜 사람 안 태웠다, 진짜. 이건 진짜 내가 봤을 때 모시고 다녔다. 밖으로 나가서 차량 가격이랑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할게요. 지금 2017년식 그리고 15만 9천 킬로를 탄 렉스턴 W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진짜 정숙해요. 엔진의 떨림, 디젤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지만 아예 요동치거나 부조현상 아예 없고요. 지금 이 앞에 이제 겉벨트 돌아가는 소리도 굉장히 안정적이고, 그리고 저희가 냉각수하고 엔진오일 다 체크했을 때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도 교환하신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요거는 만약에 뭐 저희가 영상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당연히 엔진오일은 서비스로 갈아 드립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오늘 이렇게 렉스턴 W 요 2017년식에 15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을 영상으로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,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. 지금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840만 원에 엔카 진단 받았고 엔카 홈 서비스도 가능합니다. 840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열정카나 아니면 채팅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